헬창들이 존나 하찮은 눈빛으로 쳐다보면 어떻게 해야 함? 그런 눈빛으로 쳐다보는 사람 없어. 그러니까 어떤 헬창이 너를 하찮은 눈빛으로 쳐다봤다. 그럴 수는 있죠. 가끔 이상한 새끼들이 있으니까. 근데 헬창들이 너를 하찮은 눈빛으로 쳐다본다? 그거는 그럴 일은 없어. 그냥 네 자격지심이야. 네 열등감이야. 아니면 네가 헬스장 빌런이든지 둘 중에 하나야. 뭐 네가 여기 트위치니까 다쿠인데 네가 헬스장 의자에 앉았다가 일어나면 묘한 습기 그림이 그려져. 아니면 육수를 자꾸 흘리고 다녀. 헬창들은 가르쳐주고 싶어서 못 살던데. 아니요, 이거 옛날 얘기입니다. 헬창은 바뀌었어. 요거 오늘 조금 살짝 길게 얘기해도 됩니까? 옛날이랑 달라요 이제. 옛날에는 실제로 고인물들이 소매 넣기라는 걸 하잖아요. 게임에서 뉴비 냄새 풀풀 풍기는 놈이 있으면은 옆에 가서 그럭저럭 괜찮은 아이템들을 던지고 가버립니다. 그냥 말도 없어. 그냥 쓰려면 쓰던지 이러면서 던지고 가. 근데 생각보다 되게 좋은 아이템이야. 초보자 때 꼭 필요한 아이템, 필수템 같은 거. 이런 거 이제 소매 넣기라고 해요. 갑자기 어떤 새끼가 와. 거래 요청이 또 뭐지, 이 새끼 사기인가? 너한테 사기를 왜 쳐? 넌 거지 새끼인데. 이 게임 너 오늘 깔았는데 너한테 무슨 사기를 칠 수 있는데. 레벨이 2인데 거래창이 떠. 그래서 yes 눌러보면 갑자기 한 돈 10만원하고 꽤 빛나는 칼 같은 거 하나랑 뭐 모자 같은 거 하나를 준단 말이야. 그냥 수락 눌러 새끼야. 그리고 차고 다녀. 뭐 얼추 그냥 1인분 정도 하니까 저랩에서. 그럼 옛날에도 헬스장에서는 소매 넣기가 있었어. 왜 옛날에는 소매 넣기가 있었을까요? 비인기 게임일수록 소매 넣기가 있어요. 인기 게임에는 소매 넣기가 잘 없어요. 옛날에 디아블로2가 제가 고등학교 1학년, 2학년쯤에 나온 것 같은데 얼마나 인기가 많았냐면 방이 안 만들어져. 옛날에 디아블로2는 어떻게 했어야 하냐면 공통된 서버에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방 하나를 파야 돼. 그 방을 만들면 그 방 안에 8명까지 들어갈 수 있어요. 이 방이 안 만들어져. 아시아 서버가 있으면 아시아 서버에 방을 예를 들어서 뭐 10만 개를 만들 수 있어. 근데 한 30만 명, 40만 명이 방을 팔려고 해버리니까 방 만들어질 확률이 25% 막 이래. 그 피크 시간대 가면 방 파는데 1시간, 2시간 걸려. 그 정도로 잘 안 돼. 한번 파지면 이제 잘 안 튕기긴 하는데. 이럴 때 소매 넣기를 하겠어요? 이럴 때 보통 뭘 하냐면 시체를 터트려서 아이템을 빼갑니다. 옛날에 디아블로는 PK가 유행했었어요. 플레이어들끼리 죽이는 거. 그러면 이 새끼를 죽여. 죽이고 나면 거기에 사체가 생겨요. 죽은 애가 맨몸으로 그 사체를 다시 먹어야 아이템들이 차져. 근데 이 새끼가 죽어서 사체가 있는데 그걸 맨몸으로 먹으러 가는데 또 죽이면은 시폭이라 그래서 시체가 터지면서 아이템이 땅에 탕탕탕탕탕 떨어져. 그거 먹고 신 이러고 나가버려. 그러면 내 오양검, 내 조던링, 내 샤코 다 날아가. 그리고 얘가 만약에 내가 여태까지 힘들게 모은 아이템이 다 없어져서 이 게임을 접어버리고 싶어? 개이득이지. 왜냐면 안 그래도 디아블로는 사람이 미어 터지는데. 그러니까 현재 헬스장이 약간 그런 상태예요. 헬스장들이 회비가 싸니까 당연히 회원을 많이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 뭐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회비가 5만원밖에 안 하면은 당연히 회원을 300명, 400명 받아야죠. 그러면 피크 시간대 가. 회원이 300명인 헬스장에서 사람이 너무 많겠죠. 그럼 여기에서 내가 초보자가 벤치 후레스를 하고 있어, 월요일에. 이 친구한테 가서 아우 이 뉴비 냄새 풀풀 풍기네. 아이고 야해서 못 참겠네. 내가 벤치프레스 좀 알려줘. 이런 마음이 들겠습니까? 아니면 적당히 하고 나와 이 새끼야. 월요일에 벤치프레스에서 빈봉으로 자세 연습을 하네. 이 새끼 대가리 터뜨려도 무죄? 이렇게 되겠어. 당연히 후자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헬스장에서는 뉴비 냄새 난다고 해서 가서 알려주고 이게 안 돼요. 진짜 벤치프레스 하고 있을 때 실수인 척하고 덤벨 들고 가다 놓칠 수도 있어. 그런 상상 정도는 해. 실제로 그렇게 하면 안 되겠지만. 그래서 실제로 헬스 고인물들 중에서 2년, 3년, 4년쯤 전에 흑자헬스를 싫어했던 사람들 중에 상당수가 그 이유 때문이었어요. 제가 뉴비들한테 자세 연습하라고 자꾸 알려주거든. 뉴비들은 헬스장 고인물들처럼 한 운동당 5세트만 하고 한 부위당 10세트, 15세트만 하고 치우면 안 된다. 자, 내가 운동 잘해. 벤치프레스 들어가. 1세트 적당히 약간 웜업 느낌. 2세트 약간 힘들게 펌핑 좀 오게. 3세트 이제 운동하는 느낌. 4세트 힘들게. 5세트 아 끝까지 쥐어짜. 이렇게 5세트 딱 하고 나오면은 막 가슴 빡 올라오면서 그냥 이런 느낌이야. 근데 뉴비 새끼가 그걸 들어가. 되겠냐고. 안 돼. 자세가 계속 달라지잖아. 자극이 들어오질 않잖아. 그러니까 뉴비 같은 경우에는 한 30kg 정도 세팅을 한 다음에 벤치프레스만 한 20세트 갈겨버려야 돼. 진짜로. 그래야 잘해져요. 뭘 잘해지려면 둘 중에 하나는 해야 돼. 한 번 할 때 진짜 뒤지게 많이 해버리던지 아니면 자주 하던지. 아예 벤치프레스를 매일 해버려. 일주일에 한 4일 연속 해버려. 헬스장 나오는 날마다 벤치프레스 해버려. 이러면 벤치를 잘해줘요. 왜냐면 어떤 분야든 초급자, 중급자까지는 많이 하면 잘해져. 뭐 어떤 스포츠건 마찬가지예요. 축구 많이 하면 잘해줘. 농구 많이 하면 잘해줘. 헬스 많이 하면 잘해줘. 파워리프팅 많이 하면 잘해줘. 다 많이 하면 잘해줘요. 근데 중급자에서 이제 상급자로 갈 때는 많이만 가지고는 안 되죠. 다양하게 필요하죠. 그래서 반복 숙달을 많이 해야 되니까 제가 그때 뉴비들한테 알려주던 게 자세를 잡기 위해서 하루에 벤치를 한 20세트를 세려라. 20세트 어떻게 해요? 막 힘 빠지. 이건 이제 이미 가슴에 힘을 좀 줄 줄 아는 새끼. 가슴에 자극 좀 넣을 줄 알고 펌핑 좀 오고 이런 친구면은 벤치 한 8세트 9세트쯤 하면은 약간 이제 힘이 안 들어가. 더 이상 자극이 잘 안 와. 이런데도 계속해요. 막 이런 느낌이다. 얘는 이미 어느 정도 감 잡은 거야. 근데 가슴에 힘을 아예 못 주는 애는 그냥 많이 해도 돼요. 근데 무게는 많이 못 하지. 무게는 이제 낮게 해야지. 20개 정도 반복할 수 있는 무게로 한 10개, 12개 정도를 한 20세트를 갈기는 거예요. 그건 가능해. 근데 이거를 유도리 있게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저는 이건만 얘기했으면 제가 욕먹는 거 마땅한데 저는 뭘 같이 알려줬습니까? 헬스장 민폐 유형, 초보자라서 자기가 인지하지 못하지만 헬스장에서 민폐를 끼치고 있는 경우, 이런 것들도 항상 알려주던 사람이야. 그런 것들 중에 하나가 피크 시간대에 인기 기구를 오래 쓰지 마라. 항상 알려준단 말이야. 근데 20세트 해라 이것만 듣고 월요일 저녁 7시에 벤치프레스 잡은 다음에 1시간 동안 벤치를 해? 이 새끼는 진짜 대가리가 깨져도 한문철 가봐야 돼요. 헬스장에서 벤치하고 있는데 누가 대가리를 깼으면 10대 0이 나와야 되는데 월요일 저녁 7시에 뉴비가 벤치프레스 빈봉 잡고 20세트 30세트를 1시간 갈기고 있으면 이거는 대가리가 깨져도 한문철 불러서 7대 3 정도 나와요.
사람이 항상 이 유도리를 가지고 상황 파악을 하고 사회에 피해를 끼치지 않는 한에서 무언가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내가 뉴비야. 벤치 연습을 많이 해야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아침에 일어나서 6시에 헬스장을 가. 6시부터 7시까지 1시간 동안 네 벤치 쓴다고 누가 뭐라고 할 사람이 없어. 아침 6시에 헬스장 가면은 자기 운동 빨리 하고 집에 가려는 사람들, 바쁜 사람들, 직장인들, 그런 사람들 보통 유산소 위주로 많이 하죠. 웨이트 보통 한 20분 정도 하고 유산소 한 20, 30분 정도 하고 가신단 말이야. 그분들은 너 뭐 신경도 안 써. 자기 할 거 하고 빨리 가. 출근해야 돼 빨리. 그럼 다른 분들은 아침잠 없는 어머님, 아버님들. 요새는 신문 많이 안 보고 핸드폰 많이 보시긴 하는데 옛날이었으면 신문 들고 와서 벤치프레스에서 누워서 다리 올리고 신문 보고 있어. 그럼 거기서 요즘 친구들 보디빌딩 갤러리 틴 다음에 야 씨발 틀딱 새끼 벤치프레스에 다리 올리고 신문 보고 있는데 죽여도 무죄냐 이러고 있단 말이야. 그럴 필요가 없어. 왜냐면 그 할아버지는 몰라서 그러고 있는 거야. 가서 말씀을 드려. 이 기구 좀 사용해도 될까요? 으쌰 영차 하고 일어나서 다른 데 가셔. 덜덜이 타면서 보셔. 너랑 싸우려고 거기 누워있는 게 아니야. 그럼 너 거기 누워가지고 1시간 동안 벤치해도 아무도 뭐라고 안 해. 헬스 트레이너도 문만 따놓고 아침에 막 어우 막 비몽사몽해서 샤워실에서 씻고 나와서 닭가슴살 처먹으면서 이제 식단하고 있단 말이야. 아무도 너한테 뭐라고 안 해. 근데 굳이 피크 시간대 그걸 해야 되냐고. 요새 머신축 많아져서 평벤치 경쟁 전보다 안심한 듯. 인클라인은 오히려 더 붐비고. 그렇죠. 시대에 따라 달라져. 예전에 우리 때는 무조건 가장 인기 기구는 벤치프레스, 특히 월요일에. 근데 이제 시대가 지나가서 요새는 어깨 운동이 인기가 더 많아지고 있고 등 운동 기구가 인기가 더 많아지고 있고 후리로 할 때는 인클라인 많이 쓰죠. 그래서 월요일에 가장 경쟁이 심한 기구라고 한다면 요새는 각도가 조절되는 벤치 그거 그 자체가 요새 경쟁이 좀 심하죠. 그 벤치가 있어야 인클라인 덤벨 벤치프레스를 할 수 있으니까. 근데 이럴 때 또 사회성 없는 새끼 특. 나는 인클라인 안 써. 그냥 난 벤치가 필요해. 벤치에 앉아서 어깨 운동할 거야. 근데 인클라인 각도 조절 벤치 갖고 가서 평벤치로 써. 얘들도 대가리 깨지면 한문철 불러서 7대3인지 8대2인지 한번 봐야 돼요. 이런 게 바로 사회성이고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는 거야. 여기에서 나도 똑같이 돈 낸 회원인데 내가 인클 벤치로 평벤치로 쓰든 말든 제가 이 벤치로 하지 말아야 될 걸 한 것도 아닌데 왜 제 잘못이라고 하죠? 이런 새끼는 이 세상을 평탄하게 살아갈 수가 없어. 근데 이걸 보고 저 놈이 나 인클라인 벤치 못하게 하려고 일부러 인클라인 벤치 가져다가 평벤치로 쓰네, 죽여버리고 싶네. 아이씨. 이 새끼도 평탄하게 살 수가 없어. 가서 얘기를 하면 돼. 애지간하면 몰라서 할 거란 말이야. 가서 얘기를 해. 저기 제가 인클라인 벤치가 필요해서 그런데 제 평벤치랑 바꿔서 써주실 수 있나요? 물어보면 아, 예, 그러세요. 열에 아홉은 이래. 열에 한 명만 이상한 새끼야. 그러니까 여러분 헬스장에서 대화를 하세요. 대화를. 대화하면 다 해결돼.
아, 이상한 사람 만났을 때 대처법. 무조건 트레이너한테 얘기하세요. 저는 헬스장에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 자, 여러분이 식당을 갔어요. 누가 조금 매너 없는 행동을 해요. 직접적으로 불만을 표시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옛날 분들은 좀 그런 분들이 많으시겠지만, 요즘 사람들은 보통 어떻게 합니까? 거기 일하시는 분한테 저분이 좀 이렇게 해서 좀 불편하네요 얘기를 하면 해결이 되잖아요. 헬스장도 마찬가지예요. 이상한 사람이 있어요. 가서 시비를 걸지 마세요. 시시비비를 가리지 말고 그냥 트레이너한테 얘기하세요. 당신이 싸울 필요가 없어요. 왜 싸워 그거를. 자존심 때문이라기보다는 솔직히 얘기할게요. 그 문제 일으키고 있는 새끼가 나보다 X밥 같을 때 스스로 해결하려고 하죠, 보통 많이.
Cable cross machine one arm으로 양쪽 왔다 갔다 쓰면서 각도 조절. 벤치에 물통 올려두면 배도 돼.
정말 민폐예요 그런 거. 케이블은 인기가 많잖아. 팔 운동할 때 반드시 써야 되니까. 근데 한쪽에서 3두 하고 한쪽에서 2두 해. 그리고 인클라인 벤치 하나 갖고 와가지고 거기에다가 물통 놓고 쉬어. 이 새끼 세게 쓰는 거거든. 지는 몰라. 그러면 트레이너한테 얘기를 해요. 그럼 트레이너가 정상적인 트레이너면 그 사람한테 가서 아, 지금 기구를 너무 여러 개를 사용하고 계신다. 이러면 보통 그런 친구들 중에 대부분은 아, 몰랐습니다. 몰라서 그런 거야. 아, 죄송합니다 하고 하나 혹은 두 개 정도만 쓰려고 하겠죠. 세 개까지 쓰는 건 진짜 선 넘는 거야. 간혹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아니 뭐 쓸 수도 있죠. 아니 슈퍼세트 몰라요? 여기 트레이너들은 슈퍼세트도 모르나 씨. 이런 사람들이 있어. 그러면 트레이너는 그분을 밴하면 됩니다. 근데 우리나라 정서상 밴을 잘 안 해. 밴을 해야 돼. 요새 헬스장이 아무리 많다 한들 지버릇 개 못 준다고. 이 헬스장에서 그 짓거리 저 헬스장에서 그 짓거리 똑같은 짓거리 할 거란 말이야. 그 사람은 그게 버릇이라서. 그러면 헬스장 한 두 군데 세 군데 정도 밴당하면 걔도 운동할 데가 없어. 먼 데 다녀야 돼. 그리고 저런 새끼들이 있어요. 진짜 자존심 부리는 애가 뭐냐면 뭐 두 개를 애매하게 왔다 갔다 해. 얘는 이거 슈퍼세트 아니고 그냥 하는 거야. 그냥 이거 한 번 했다 이거 한 번 했다 그냥 뭐 별 계획이 없이 그냥 하는 거야. 근데 어떤 사람이 정중하게 요거 혹시 쓰시는 건가 이러면 안 써도 상관없거든 자기는. 근데 아, 예, 쓰는데요. 일부러 이런 새끼들이 있어요. 자존심 때문에 슈퍼세트 하는 척을 해 그때부터. 그러면 네가 시간을 슬쩍 재. 트레이너한테 가. 저분이 지금 슈퍼세트 하고 계신데 제가 아놀드 백과사전에서 배우기로는 슈퍼세트 할 때 쉬는 시간을 길게 가져가지 마라. 아무리 길게 쉬어도 30초 이내로 쉬어라라고 나와 있는데 저분은 현재 슈퍼세트를 5분 간격으로 하고 계십니다. 이거 맞나요? 그럼 트레이너가 가서 회원님 슈퍼세트 하실 거면 빨리 하고 비켜주세요. 그게 매너입니다. 내가 회비 내고 이것도 못해? 얘 한 달에 5만원 내고는 이거 못합니다. 어이가 없네. 내가 이거 하면 어떡할 건데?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밴 해드릴게요. 개인 물품 챙겨서 나가주시고요. 환불 처리해드릴 테니까 계좌번호 보내세요. 그럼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안 나간다고 삐대? 경찰 전화하면 돼. 그냥 이렇게 하면 돼요. 어차피 헬스장에 민폐인 새끼 3명 이하야. 저도 뭐 헬스장에서 하루 이틀 뭐 근무해 봅니까? 헬스장에서 10년 넘게 일해봤잖아. 그 3명 밴하면 200명이 편해. 그걸 밴을 안 해? 근데 우리나라는 밴 문화가 잘 없어. 저도 미국 잘 모르지만 프렌즈 같은 걸로 배우는 거지만 미국에는 우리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진상이 많은 것 같아요. 잘은 모르지만 우리가 오히려 진상이 좀 적고 미국 진상은 우리보다 좀 클래스가 높은 것 같아. 그래서 미국은 업장에 그런 게 있더라고. 조그만한 보드 같은 거에다가 우리는 서비스를 거부할 권리가 있습니다 써있고 밴 하고 싶은 사람한테 가서 이걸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그럼 밴 당하는 거예요. 근데 이런 얘기를 하면은 아니 돈 받고 장사하면서 그 정도도 못 참아 막 이런단 말이야. 그 진상을 트레이너가 못 참는 게 아니고요. 다른 회원분들이 참기 힘들기 때문에 밴을 당하는 거예요. 얘 때문에 다른 회원들이 피해를 입으니까 밴을 당하는 거지. 지금 이 얘기를 듣고 화나는 분들은 제가 예시를 하나만 드려볼게요. 미국에서도 지금 인플루언서들 중에 자기 운동을 셀카로 찍으면서 촬영을 방해한다고 인상 찌푸리고 뭐라고 하고 자기 쳐다본다고 막 추행당했다 이러는 여자 인플루언서들이 좀 있잖아요. 이런 분들이 헬스장에서 밴 당하는 영상을 보면 여러분은 속이 시원합니까? 거북합니까? 속이 시원한 분들이 대부분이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도 여러분한테 피해를 준 사람이 있을 때 그 사람이 밴을 당하는 걸 보면 기분이 좋아요. 근데 이런 얘기를 꺼냈을 때 왜 밴해? 트레이너 새끼들 싸가지 없네 라는 생각이 든다면 여러분이 혹시 헬스장에서 민폐인 사람이 아닐까요? 한 번쯤 생각해보는 게 어떨까요? 그리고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아, 난가? 싶은 분들은 전혀 비정상이 아닙니다. 사람은 원래 실수하면서 살 수 있죠. 몰라서 실수하는 경우 누구나 있어. 나도 어딘가에서 내가 모르는 실수를 하고 있겠죠. 그거를 지적받았을 때, 심지어 지금처럼 간접적으로 지적받았을 때 난가 싶고 고쳐야겠다 싶은 분들은 앞으로 잘 나아가고 계신 분들이죠. 근데 그걸 지금처럼 심지어 간접적으로 지적받았는데도 불구하고 막 화가 나고 이걸 얘기한 흑자가 밉고 이런 분들은 앞으로 나아가기가 좀 힘들어요. 춤추고 노래 부르면서 운동하는 회원은 민폐가 맞죠. 얼마나 하는지는 모르겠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춤을 막 비보잉을 해버려. 저는 실제로 비보잉 하는 친구들한테 비보잉 하지 말라고 제지를 한 적이 있습니다. 고딩 애들이었어. 토마스에서 99으로 전환하는 그거를 거울 앞에서 계속 연습을 하는 거야. 한 4명이 와가지고. 그래서 여기서 하지 말라. 왜요? 왜요 듣고 조금 놀라긴 했어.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근데 다행히 저는 생각이 났습니다. 비보잉 뭐 토마스 같은 거 돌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신발 뒤꿈치가 바닥에 이렇게 씩 하면서 긁히거든요. 그럼 skid mark가 생겨요. 그 연습하는 곳이 마루 바닥이었거든. 마루 바닥이 그 새끼들 때문에 skid mark 천지야. F1 트랙인 줄 알았어. 그래서 그 바닥에 skid mark 생긴 거 보이시죠? 이거 걸레로 닦아도 안 지워져요. 그래서 이제 그만두게 한 적은 있는데 근데 보통 이렇게 본인이 민폐라는 걸 지적받았을 때 얼굴이 울그락불그락 되면서 왜요? 왜 하면 안 되는데요? 이런 새끼들이 보통 진상인데 자기가 진상인 걸 잘 몰라. 그리고 친구들한테 가서 나중에 본인이 잘못한 거를 굉장히 축소시킨 다음에 얘기를 하고 이거 내가 틀린 거 맞아? 이러면서 물어봐. 그럼 친구들이 야, 뭐 그렇게 크게 잘못한 것도 아니죠. 당연하지. 3분의 1로 줄여서 얘기를 하는데.
요즘 진짜 대부분 사람들이 한 세트하고 휴대폰 계속 보고 이러니 자리가 빨리 안 남.
뭐 핸드폰 문제도 좀 있고 기본적으로 쉬는 시간이 너무 길어. 숨이 좀 차야 되는데 숨이 안 차. 헬스장 대표가 맨날 이상한 모래주머니 돌리는 운동하는데 이거 민폐인가요? 대표 새끼면 어쩔 수가 없죠. <laughs> 그 이름 뭐였더라? 루마니안 백이냐? 아무튼 대표가 돌리는 건 어쩔 수가 없어. 이러면 네가 옮겨야지. 어떡할 거야? 국가에서 운영하는 공공 장소가 아니야. 그 새끼 그냥 개인 장소야. 대표 새끼가 한다는데 뭐 어떡할 거야? Bulgarian bag. Romanian bag이 아니고.